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6일령입니다. 열풍기 온도는 아직도 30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애들이 크게 더워하지 않아가지고 열풍기를 내리지는 않았고요. 아이고, 몽글몽글 잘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큰 특이점은 없이 그냥 하루에 쪼리 걷어내는 하루 보내고 있고요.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큰 특이점 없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7일령입니다. 49,400수 입출을 했었었는데 초이 사료는 9톤 정도 들어갔고 첫 전기 사료가 오늘 들어왔습니다. 조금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운데만 계분을 치우고 입출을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애들 지금 겨울닭 치고 아주 잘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확실히 1, 2, 3, 4동은 가운데를 계분을 치웠고 5동 같은 경우는 계분을 치우지 않았는데 약간 확실하게도 5동에서 쪼리가 좀 더 많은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찌됐든 간에 재활용하면은 조금 차이가 확실하게 있고요. 그래도 좋습니다. 이 정도 스피드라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가운데만 치우는 방향으로 앞으로 해야 될 것이, 아무래도 계분을 치우다 보면 이 파이프가 많이 삭습니다. 막 로더로 부딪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이제 이번에 내린 폭설로 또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유심히 고민해서 가운데만 치우는 쪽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운데만 치우고 옆에는 로터리 쳐서 옆에 있는 왕겨를 가운데로 좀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덧방을 한 다음에 입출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로 열풍기는 29도입니다. 애들이 약간 뭉친감도 있긴 하지만 뭐 크게 추하지 않고 열풍기들만 쫙 퍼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1동에서만 약간 이렇게 뭉치는 모습이 있습니다. 딴 데는 쫙 퍼져 있는데 여기 동만 조금 이런 부분이 있고 다른 동은 괜찮다는 점, 뭐 7일령까지 사료 잘 먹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큰 특이점 없었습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8일령입니다. 오늘도 뭐 크게 한 일은 없습니다. 열풍기 온도는 아직도 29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오늘도 조금 쪼리 잡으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특이점 없이 잘 순항 중에 있고요. 조금 질어지려고 하는 데가 있다면 이제 좀 왕겨 작업이 들어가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바닥이 뭐 크게 뭐 망가지려고 하고 있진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 왕겨 작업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뭐 내일이나 뭐 조금 체력적인 여유가 있을 때 살짝이라도 질어지려는 곳이 있다면 왕겨를 깔아주는 방법을 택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압축솜을 대갖고 계사 내부가 훈훈합니다. 압축솜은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고요. 아이고, 헨 쪽에도 앞과 뒤쪽으로만 했는데 헨이 있는 쪽에도 하면은 효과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잘 큰 특이점 없이 올라와주고 있고 사료도 잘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로 9일령입니다. 오늘 좀 왕겨를 깔아주는 일을 했습니다. 왕겨 좀 약간 살포시 얇게 깔아준 상황입니다. 여전히 열풍기는 910 29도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기름이 한 2000리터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들어간 것 같진 않고요. 그래도 이번에 옆에 압축솜을 댄 게 큰 힘을 얻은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아직까지 뭐 쪼리 색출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이렇게 전면 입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쪼리를 잡는 게 좀 더 편안하고요. 애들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큰 특이점 없이 호기 증상도 없고 계사 내부 훈훈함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가둬놓고 키우니까 애들이 아무래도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호흡기는 전혀 없고요. 애들이 활동 범위도 적기 때문에 관절도 발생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일이면 11령인데 큰 문제 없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입춘날 폭설로 인해 걱정이 많았던 애들인데 받고 나니 그래도 참 잘 올라와주고 있네요. 그저 육계를 키울 수 있음에 감사하게 생각하는 파스입니다. 이번에 아이고, 그러면 오늘도 큰 특이점 없었고요. 왕겨 까는 일이 주 업무였습니다. 약간 살짝만 깔아줘서 습도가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도록 유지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습도가 꽤 어제부터 조금 높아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일령부터 좀 습도가 높아서 9일령에 왕겨를 깔아가지고 습도를 조금 눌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역시 왕겨를 깔아주고 나면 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데, 아이고, 저의 마음을 알고 잘 녀석들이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몽실몽실하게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왕겨를 깔아주면 왕겨 쪽에서 많이들 활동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로 이제 11령입니다. 열풍기 온도는 아직도 29도를 유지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칸을 더 늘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사양관리를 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천천히 늘려주는 전략으로 하면 호흡기 걱정도 없을 것 같아요. 애들이 뭐 이렇게 붙어 있어도 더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워하지 않고 굉장히 좋은 전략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바닥도 어제 왕겨를 깔아놔서 보슬보슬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금 가을 같은 경우나 봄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늘려줘야지 이제 애들이 덥거나 그럴 때 조금 시원한 대로 피할 수 있지만, 이렇게 겨울철에는 이렇게 천천히 늘려줘도 애들끼리 붙어 있어도 오히려 그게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띄엄띄엄 있으면은 아무래도 새바람에 노출될 확률도 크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좀 가둬놓고 키우니까 그런 상황은 많이 발생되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호흡기 증상은 없다는 점, 11년까지 호흡기 증상 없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애들이 잘 커주고 있다는 점 특이점으로 할 수 있겠고요. 아이고, 이 참.
계사 내부 아주 훈훈합니다. 계사 내부 아주 훈훈해요. 그래가지고 이번 이렇게 키우면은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호흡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호흡기 걱정 없을 것 같고 바닥 관리만 잘해준다면 호흡기 없이 잘 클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아이고 그래도 진짜로 호흡기 걱정이 <laughs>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도 압축솜으로 돼서 그런지 계사 내부가 엄청나게 훈훈해요. 그래서 이번엔 호흡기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되겠죠. 최대한 잘 사양관리해서 애들 호흡기 피해 없도록 해가지고 끝까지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 정도 왔는데 더 열심히 해서 연말 아마 연초에 닭을 뺄 텐데 연초 따뜻하게 <laughs> 보냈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파이팅입니다. 오늘 기름차 왔다 가서 소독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질병 피해 없고, 아휴, 무사히 이번에도 출하가 됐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소독하고 있습니다. 외부차가 왔다 가면 소독을 실이 해야겠죠. 차단 방역을 잘해가지고 AI 없는 이번 겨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로 12일령입니다. 이제 꽤 꽉 찬 느낌이 있어가지고 내일쯤 여기 한 번 더 늘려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열풍기 온도는 여전히 29도 유지하고 있고요. 아이고, 과연 기름도 많이 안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연료비에서도 조금 많이 남지 않을까 싶은 겨울입니다. 오늘도 뭐 가운데 약간 오늘은 긁어준 하루를 보냈고요. 조금 떡이 아무래도 모아 있으니까 조금 바닥이 조금 빨리 망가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조금 긁어줬습니다. 가운데. 그리고 뭐 그것 말고는 큰 특이점은 없는 시점이고요. 아이고, 무사히 잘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왕겨도 조금 깔아줬고요. 사이드 쪽으로는 계사 내부 지금 상황 매우 좋습니다. 아이고, 뭐 큰 특이점은 없고요. 무사히 무난하게 잘 올라와주고 있고, 내일 이제 전기 사료가 또 옵니다. 아이고, 잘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원래 내가 오늘 오후에 왔으면 딱 400점 넘는 페이스인데 약간 사료가 좀 정체되는 감이 있어가지고 내일 오후쯤 사료가 들어옵니다. 아이고, 그럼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로 13일령입니다. 오늘 뒤쪽에 한 칸 더 늘려준 상황입니다. 열풍기 온도는 오늘부터 28도로 내렸고요. 낮에는 열풍기가 돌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억지로 돌려서 바닥을 말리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뭐 크게 이상 없습니다. 오늘 전기 사료 또 왔고요. 오늘 13일령 오후 6시 기준 한 22톤 정도 들어갔습니다. 평균보다는 하루 정도, 하루 정도는 아니고 한 반일 정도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서 탄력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탄력을 받아가지고 쭉쭉 치고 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오늘 좀 바닥 곡괭이로 좀 찍어줬고요. 곡괭이로 찍어서 이렇게 가둬놔서 키우니까 발효열이 빠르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바닥은 이미 뜨끈뜨끈하고요. 겨울철에는 발효열도 빨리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둬가지고 밀집 사육하는 거 나쁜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발효열도 빨리 올라와가지고 바닥이 뜨끈뜨끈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니플에도 잘 붙어있고 사료통에도 애들이 잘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아주 순조롭게 순항하고 있고요. 전파스에 비하면은 조금 늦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특이사항 없었다는 거 곡괭이로 바닥 찍은 게 오늘 한 일이었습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로 14일령입니다. 한 칸 늘려주고 난 다음 날이고요. 계사가 꽉 차가고 있습니다. 녀석들 잘 올라와주고 있어요. 포동포동하게 고르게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제 전기 들어가는 페이스 잘 먹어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탄력을 받아갖고 쭉 치고 나가야 되는데 과연 다음 전기가 언제 올지, 어제 왔는데 언제 올지 보면 대충 성적을 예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훅, 훅 치고 나가줘야 되는데 과연. 그래서 오늘도 조금 질어지려고 하는 곳에 왕겨를 깔아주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왕겨 좀 뽀송뽀송하게 깔아주면 그래도 습도 잡히고 가스도 덜 발생되기 때문에 그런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확실히 여기 한 칸 늘려주고 나니까 바삭바삭해서 그런지 이 바삭바삭한 쪽으로 녀석들이 많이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뭐 크게 무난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보온도 하고 아니 보온 압축솜도 덧대고 이렇게 입추장을 전면 입출하지 않고 차근차근하게 늘려가니까 기름값도 덜 들어갔습니다. 열풍기는 새벽에 아주 잠깐 돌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기름값에서도 꽤나 남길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어우, 확실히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천천히 늘려주니까 바닥에 발효열도 빠르게 올라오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이런 전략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는 있지만 겨울철에는 이렇게 천천히 늘려가면 발효열이 빨리 올라와서 계사 내부가 훈훈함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기름에서도 생산비를 낮출 수 있다면 더욱더 좋고요. 아이고, 한번 기름이 총 얼마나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깜짝 추위가 있으면 조금 뭐 들어가긴 하겠지만 뭐 거의 기름은 이제 다 들어갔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아직 1월은 아니지만 12월에 이렇게 기름을 안 쓴 거는 이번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부지런했던 보람이 있네요. 뒤에도 비닐도 쳐져 있고 아이고, 그러면은 끝까지 화이팅 해가지고 이번 겨울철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렇다면 오늘도 모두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아나 아빠가 그렇게 힘주고 있어. 응? 그냥 누워만 있는 게 싫어? 뭐 앉아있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아?